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마음이 따뜻해지는 애니메이션을 만났습니다. 제목은 인 유어 드림. 그 말처럼 이 영화는 꿈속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단순한 판타지가 아니라 어쩌면 우리가 어릴 적 꼭 한 번쯤 꿨을 법한 그런 꿈이죠. 주인공은 12살 소녀 스티브와 남동생 엘리엇입니다. 서로 아웅다웅하면서도 눈빛만 봐도 통하는 그런 남매입니다. 주인공을 먼저 소개해보자면 고민 많은 12살 누나 스티비, A형 성격으로 꼼꼼하고 책임감이 강해요. 자신이 누나라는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이 많다고 느끼죠. 약간의 완벽주의자 기질도 있어요. 꿈속 모험에서도 계획을 짜고 이끌려 하지만 종종 엉뚱한 상황에 빠지기도 해요. 남동생 엘리엇과 함께할 때는 걱정 많고 투정 부리기도 하지만 사실 가장 큰 힘은 그를 지키고 싶은 마음에서 오죠. 자유분방한 8살 남동생 엘리엇, 호기심도 많고 즉흥적이며 장난기 넘치는 성격이에요. 꿈속에서는 종종 충돌을 일으키기도 하지만 걱정 없이 즐기기도 해요. 말하는 장난감 기린과 함께 하면서 코믹한 시너지 효과도 냅니다. 감수성 깊고 자신이 모르는 감정도 글썽이며 드러내요. 누나와의 사소한 다툼도 금세 얼음처럼 녹는 따뜻한 성격이에요. 어느 날 둘은 샌드맨을 만나게 되고 그에게 말을 합니다. 완벽한 가족을 갖게 해주세요. 그 순간 현실은 멀어지고 둘만의 꿈이 아주 진지하게 시작됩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인데 꿈이라는 공간 안에서 이 아이들은 말도 안 되는 모험을 겪습니다. 공중에 떠있는 침대, 노래를 부르는 동물들, 시간이 멈추기도 하고 순식간에 나이 들기도 하죠. 너무 우스꽝스럽고 웃긴 장면들이 많은데 중간중간 울컥하게 만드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그게 이 영화의 진짜 힘이더라고요. 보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완벽한 가족이라는 말. 우린 정말 쉽게 쓰지만 정말 그런 게 존재할까요? 때로는 소리 지르고 삐지고 실망하기도 하지만 결국엔 돌아갈 수 있는 마음의 집. 그게 가족 아닐까요? 스티비와 엘리엇도 마찬가지예요. 소원을 빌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걸 깨닫게 돼요. 바로 서로가 있어서 다행이라는 것. 그 어떤 마법보다 강한 우애가 결국엔 이 꿈을 이끌어갑니다. 이 영화는 단지 어린이를 위한 뮤지컬 애니메이션이 아니에요. 어른이 된 우리에게도 넌 잘 살고 있어 라고, 가끔은 꿈에 기대도 괜찮아 라고 말해주는 작품이죠. 뮤지컬 요소도 기대 이상이에요. 노래가 너무 자연스럽게 이야기에 녹아있어서 한편의 연극을 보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아이들과 함께 보면 물론 좋고 혼자 조용히 보는 것도 좋아요. 저는 혼자 보다가 마지막 장면에서 눈시울이 붉어졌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문득 어린 시절의 제 꿈을 떠올렸어요. 어릴 적 정말 꿈이 현실처럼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지금은 가물가물하지만 가끔 아침에 눈을 뜨고 나서 그게 진짜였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아쉬움에 이불 속에서 한참을 뒤척였던 기억. 인 유어 드림은 그런 감정을 꺼내줍니다. 어른이 되면서 잊고 지냈던 마음을 조용히 꺼내서 보여주는 영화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영화가 좋았던 이유는 정답을 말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완벽한 가족이란 무엇인지 그 정의를 관객에게 강요하지 않아요. 대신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조용히 물어보죠. 그래서 더 오래 남습니다. 영화가 끝나도 생각이 계속 이어지고 자꾸 주변 사람 얼굴이 떠오르거든요. 혹시 요즘 마음이 조금 무거우셨다면 이 영화를 보며 잠시나마 꿈처럼 가벼워지시길 바래요. 아이와 대화를 나누고 싶으신 분, 혼자서 조용히 감상하고 싶은 어른 모두에게 이 영화는 정말 좋은 선물이 될 거예요. 인 유어 드림은 오는 11월 넷플릭스에서 공개됩니다. 런닝타임은 1시간 39분, 전체 관람가입니다. 요즘 하루하루 버티기 벅찬 분들에게 이 영화가 짧은 위로가 돼주길 바랍니다. 꿈 같은 이야기 속에서 당신도 당신만의 가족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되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지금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